자, 그렇다면 전국에서 많은 이제 보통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토지 중에 어느 지역을 가장 많이 보고 연구를 했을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 분석을 하기 위해서 총 1억 7,900만 건의 데이터를 분석했어요. 예. 많이 분석했죠? 아, 네, 부족한가요? 네, 더 할까요? 더 분석할까요? 1억 7천 2억 건 정도, 네, 2억 건 정도의 어떤 실제 실사용자, 예, 뭐 조작할 수도 없고요. 뭐 과장할 필요도 없고 축소할 필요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2억 건 정도의 유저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과연 이 유저분들은 어느 지역을 가장 많이 보고 연구를 하셨는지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 분석 결과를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실제 유저분들이 조회하는 지금 그 조회 라인입니다. 그래서 1위가 화성, 2위 평택, 그리고 3위가 용인. 그래서 화평용이 1등을 차지하고 있죠. 네, 화성, 평택, 용인을 가장 많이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3월에 용인시 원삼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됐고요. 그리고 안성을 주목해야 됩니다. 안성이 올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예, 평택이 다시 1위로 올라왔죠. 용인이 계속 시끄러우니까 우리 원삼면 옆에 있는 백암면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죠. 예, 이천이 계속 왔다 갔다 좀 하는데, 그리고 10월에 제주에 대한 뉴스가 좀 많이 쏟아졌어요. 그때 이후에 저희 서귀포시와 제주시에 대한 조회가 급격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주, 평택, 화성, 용인 이 네 군데가 전국에서 가장 많이 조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들을 좀 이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이 제주 같은 경우에는 따로 논의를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제주 같은 경우는 2017년도가 정점이었어요.
예, 2017년도가 정점이고 가격이 급속히 빠졌습니다. 그걸 따로 이렇게 그래프로 보여드리지는 않을 건데요. 그래서 최근에 갑자기 다시 조야에 오른 거는 제주 땅값이 많이 떨어졌다는 뉴스가 있으면서 그것을 좀 궁금하셔가지고 한번 다시 들어가 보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워낙에 항상 상시 이슈 지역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언급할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아까 보셨던 게 평택이랑 화성이랑 용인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안성 정도였죠. 이 지역에 대해서 좀 보겠는데요. 한번 좋아, 평택 시끌시끌한 거 나도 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평택이 어느 지역이 인기냐는 거죠. 예, 평택 안에 어느 지역에 사람들이 많이 검토하고 집중적으로 조회했는지가 포인트지 않겠습니까? 자, 평택 어느 지역을 제일 많이 봤을까요? 평택하면 이제 서평택, 동평택으로 나눠지죠. 그리고 많은 개발이 동평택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과 서 나누는데 어느 지역이 가장 인기가 많으냐면요. 바로 포승읍입니다. 포승읍. 예, 포승읍이 어딘지 잘 아시는 분 계십니까? 네, 포승읍. 네. 그리고 저기 지제동. 네, 지제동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지제동 좀 유명한데. 네, 그래서 서쪽으로는 포승읍, 그리고 안중읍, 그리고 동쪽으로는 지제동을 가장 많이 사람들이 주의 깊게 봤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해가 돼요. 제일 유명한 게 고덕국제 신도시죠. 예, 고덕국제 신도시에 바로 옆에 브레인시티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가장 많이 서라벌 지구, 무은 지구에서 지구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구평택 도심하고 같이 제일 많이 개발이 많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많이 보는 거는 이해가 됩니다. 반면에 포승 산업단지라든지 포승지구, 밑에 현덕지구, 그래서 화양지구 이쪽에 굉장히 많이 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사실 포승 잘 몰랐는데 <laughs> 포승을 사람들 인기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평택하면은 여기가 인기 많을 줄 알았어요. 어디냐면 바로 팽성입니다. 예, 팽성은 요 몇 년 동안 미군 렌탈하우스 투자로 아주 그냥 광고로 도배가 됐던 지역이지 않습니까? 전 이 지역에 인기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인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작년 5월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기사들이 막 나왔어요. 이런 기사들이 심심찮게 또 나왔었는데 올해는 어떤 기사가 나오냐면 이런 기사 나옵니다.
예, 1년 만에 무슨 열풍이었다가 무덤이 됐어요. 예, 실제로 공실률이 엄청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 미군기지 안에 이미 아파트라든지 주거시설이 엄청 많이 들어서 있고요. 그 안에 스타필드보다 더 큰 쇼핑몰이 들어가 있어요. 나올 일이 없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안정리인데, 안정리 로데오 거리인데 거기가 완전히 그냥 쑥대밭이 됐죠. 예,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제 공급을 하고 광고가 좀 나오긴 하는데 평택 여기 팽성읍이 인기가 진짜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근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택 지역은 우리 포승읍이라든지 지제동 쪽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로 이 평택 포승읍 신영리군요. 신영리. 예, 신영리의 토지 거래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봤더니 2015년도까지만 해도 평범한 지역이었어요. 예, 평범하게 거래가 됐었는데 2016년부터 들어오니 거래가 급등했습니다. 예, 거래가 급등하고 가격이 상당히 많이 뛰어 올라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런 시장 단절, 이 시장이 단절되는 현상을 자주 목격하게 되거든요. 즉, 이렇게 조용히 있던 동네가 어느 순간 딴 동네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거래 양이라든지 매물 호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달라집니다. 사람도 바뀌어요. 예, 되게 온화했던 양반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예, 거센 어떤 사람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예, 절대 안 판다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의 단절되는 현상들을 이제 자주 볼 수 있는데, 포승읍 신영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새롭게 시장이 형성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덕국제신도시 그 지제역 바로 왼쪽에 있는 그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예, 거기 땅인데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요. 네, 역시나 최근 들어 거래량하고 가격이 많이 이제 급등했습니다. 네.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인데 괜찮더라고요. 네, 매물만 구할 수 있다면 <laughs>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택 지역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네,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 지역의 땅을 실제로 많이 보시고 또 구매도 많이 하고 계시다. 네, 이런 동향을 알아봤습니다.